아유, 멱살을 잡았네. 이게 물메기. 이거 물텀벙이라고도 하고 물메기라고도 해요. 생긴 거 진짜 이상해. 이거 물때 있어, 물때.
응.
이래. 들어, 들어와. 이제 대가리 잘라줄 거야. 이거 자를 때 팍 자르지 마요. 혹시 쓸개 터질 수도 있으니까 나는 꼭 중간에 확인하면서 잘라줘. 내장 다 튀어나왔네. 여기 보면은 여기 내장이 다 저기 있어. 여기 내장 없잖아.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지느러미 있잖아. 여기. 이거 다 잘라줘야 돼. 가위 이렇게 잘라. 대가리. 아, 저 다른 거는 모르겠고 이거.
예.
응. 애는 먹고 잘라줘.
다른 거 다 버려.
이거, 이거 위를 먹나?
아이, 버려, 버려.
검색을 좀 하고 할 걸 그랬나? 에이, 버려. 이것도 잘라. 나는 원래 대가리 안 먹는데 맛있다 이게. 아이 더럽게 씨. 아 힘들어 씨. 막 더 자를까?
아니야, 됐어, 됐어.
이제 이거 씻어가지고 탕 끓일 거야, 탕. 이거 무 넣고 끓여주고 있어요. 근데 사실 나 이런 거 잘 못해. 요리를 잘 못해. 그래서 레시피는 말 못해. 난 왜 안 잔인해 보이지?
야, 먹는 건데 뭐 잔인해.
아, 근데 이거 잔인하다고 하는 사람 많어. 물메기 지리탕. 아, 냄새는 죽이는데. 아, 자꾸 메기라고 그러네. 뭐지?
물메기.
어, 물메기. 이거 껍질. 이게 원래 물메기가 살이 되게 흐물흐물해요. 연해. 씹을 것도 없어. 아, 뜨거울 텐데.
음. 아, 뜨거워. 음, 진짜 씹을 게 없다니까? 그냥 봐봐. 떨어지지, 그냥 알아서. 나 안 씹잖아. 이거 지금 혀로 바로 으깨져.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엄마.
시원하지?
응. 어, 좋아. 어, 진짜.
이래서 이거 비싼 돈 주고 사 먹는 거야.
봐봐. 젓가락으로 하면 이렇게 떠지지 않잖아. 그래서 이거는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
요즘 이거 먹을 철인가 보다.
어, 추우니까.
맛있지?
어, 맛있어.
더구나 무 넣고 끓여서 시원하지.
아, 진짜 시원하다. 나 좀 전에 입맛 없었는데. 음, 맛있어. 이거 물메기 껍질. 에이씨. 음, 음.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야겠어.